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는 무엇과 닮았는가? 나는 무엇과 닮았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열세 번째 말씀은 이러합니다. 말씀 십삼. 예수가 자신을 따르는 이들에게 말하기를 나를 뭐에 견주어 봐서 무엇과 닮았는지 어디 말해보아라. 시몬 베드로가 말하기를 선생님은 정의로운 사자와 같습니다. 마태오가 말하기를 선생님은 지혜로운 철인과 같습니다. 도마가 말하기를 선생님, 제 입으로는 선생님께서 무엇과 닮았다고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가 말하기를 나는 이제 너의 선생이 아니다. 왜냐하면 너는 내 마음속에서 샘솟는 샘물을 마시고서 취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는 예수가 도마를 잡아 끌고 가서 세 가지 말씀을 해주었다. 도마가 벗들에게 돌아오자 그들이 도마에게 물었다. 예수께서 그대에게 무슨 말을 해주었는가? 도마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만약 선생님께서 내게 말씀한 것 가운데 한 말씀이라도 들려준다면 그대들은 돌을 들고서 나를 칠 것이다. 그리고 그 돌에서 불이 나와 그대들을 삼킬 것이다. 도마복음 말씀 십삼의 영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누구든 똑같이 사랑하시지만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만큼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크하르트는 내가 하느님을 보는 바로 그 눈으로 하느님은 나를 보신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가 누구인가? 모든 사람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던 분이 아닌가? 그러니 열 손가락에도 안 차는 제자들 가운데 누구는 더 사랑하고 누구는 덜 사랑할 만큼 차별할 리가 없습니다. 제자들에 대한 스승의 사랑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제자가 스승을 얼마만큼 사랑하느냐에 따라 그 제자는 스승의 사랑을 많이 받아들이기도 하고 적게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공관복음에도 말씀 십삼과 비슷한 구절이 나옵니다. 예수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은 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도마복음 말씀 십삼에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물음은 없고 너희는 나를 누구로 보느냐는 물음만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공관복음에서는 베드로를 대표 제자로 내세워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불트만 등 여러 신학자들은 예수는 자신을 그리스도로 여기는 의식이 없는 것으로 봅니다. 더구나 베드로를 비롯한 직제자들은 그리스도란 낱말조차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공관복음서 가운데서도 마태복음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한 베드로의 대답에 심히 만족하여 베드로에게 대단한 특전을 내립니다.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느니 하늘나라 열쇠를 준다느니 한 것입니다. 예수가 그토록 교회를 세우는 것이 소원이라면 그 자신이 세울 일이지 베드로에게 미룰 까닭이 없습니다. 게다가 천국의 열쇠가 있다면 복조를 해서라도 모든 사람에게 나눠줘야 할 것이 아닌가. 베드로가 아무리 수제자라 해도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까닭을 불트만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복음서의 자료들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은 사실은 교회의 선포이고 교회가 자료들을 대부분 예수에게 소급시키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사실은 말할 것도 없이 교회가 예수의 말로 전한 모든 말이 실제로 예수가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다. 많은 말들의 경우 그것들이 예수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에서 비로소 생긴 것이며 다른 경우에는 교회에 의해 개작된 것임을 입증할 수 있다. 그런데 교회의 입김이 닿지 않은 도마복음 말씀 십삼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에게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말은 그림자도 없습니다. 이 점에서 도마복음서의 가치가 드러나며 일부 크리스천들이 도마복음을 외면한 까닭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 년 동안 기독교 신앙의 중심 문제인 그리스도론이 풍비박산된 것입니다.
예수와 그리스도 간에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론이 이미 확고부동하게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니 그리스도의 뜻을 분명히 밝히고 나면 큰 혼란이 일지 않고 신앙이 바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크리스천들은 그리스도의 뜻을 잘 알지 못합니다. 모르고 믿는 것보다 알고 믿는 것이 바른 신앙일 것입니다. 참된 신앙이신 얼벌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엇을 원하고 구하며 누구를 믿고 따르는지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